단 한 줄의 시도 쓸 수가 없다. 이영진. 노란 장미여, 나는 이제 단 한 줄의 시도 쓸 수가 없다. 도려낸 유방의 그 낭자한 핏구덩을 빨아대며 울부짖는 사내들 앞에서 피에 젖은 쓰레기통, 불에 그을린 시체더미 속에서 얼굴마저 없어진 어린 것들이 흩어진 뼈조각을 찾아 헤매는 애처로운 어미들 앞에서 도대체 우리는 무슨 말을 할 수 있는가? 써야 될 무슨 진실이 남아있단 말인가? 아, 하늘이여, 머뭇거리는 나의 면상 앞으로 기운차게 날아드는 주먹과 돌멩이여, 그래도 나는 아직 죽지 않았다고 외쳐야 하는가? 폭탄처럼 망설임 없이 터져버리는 분노한 생명들 앞에서 문 밖으로 차 내던져지는 축구공보다 더 쉽게 죽음으로 던져지는 순한 친구들의 머리통 앞에서 도대체 우리는 무슨 말을 할 수 있는가? 써야 될 무슨 진실이 남아있단 말인가?
사자들이여, 이 어진 친구들이여, 지금 막 죽어가고 있는 자들이여, 한 송이 백합마저 마주 쳐다볼 수 없는 이 슬픈 아침에 그대들이 흘린 피가 스며든 젖은 땅 위에 서면 발뿌리를 따라 전신으로 치밀어 오르는 그대들의 분노와 슬픔으로 온몸이 뜨겁게 타오를 뿐, 타는 가슴일 뿐, 오직 칼의 빛은 칼로 갚을 뿐. 나는 이제 단 한 줄의 시도 쓸 수가 없다.